가, 가, 라, 라.
오늘은 첫 수업이니만큼 네다섯 명씩 조끼리 모여 이야기를 하는 수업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주제는 나를 가리고 있는 모든 것들입니다. 비밀도 될 수 있고 나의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이 주제로 개인 발표도 할 예정이니 나에 대해 신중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학점에 포함되는 겁니다.
아씨, 무슨 교양 수업에 조별이야. 졸라 짜증나게. 그냥 수업이나 할 것이지.
간단하게 자기소개나 해볼까요? 어, 괜찮아요?
어디 아픈가? 참여를 못하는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오늘 좀 피곤해서요. 뒷동하겠습니다.
근데 진아 씨 어디서 살다 왔어요?
네? 저 집에서 살다 왔어요.
아니 집 말고 외국이요. 아니, 발음이 좀 특이하신 것 같아서.
아, 그 살다요? 아니,
진아 씨 진짜 엉뚱하다.
아, 과제 얘기 안 해요? 잡담 그만하고 과제 얘기나 하죠. 눈치도 없고.
일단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하죠. 점심 후에 볼까요? 그럼 나중에 봬요.
저기 교수님, 저기 이제 저는 발표 말고 다른 과제로 대체할 수 있을까요?
왜 자네만 다른 과제로 대체하려는 건지 이유를 말해줄 수 있겠나?
그게
자신을 말하는 건 힘든 일이지. 그래도 이번 기회에 용기를 갖고 시도해보는 것도 좋지 않겠나?
트, 트위스에서 오셔서 오셔서 산떼들이 속삭이는 산떼들이 속삭이는 산떼들이 속삭이는 산님 숲속에서 속삭임을 탑떡비 수수께.
뭘 그렇게 놀래요? 화장실에서 뭐해요?
아,
음, 발표 연습하는 거예요?
에.
음, 발표할 때 떠는 스타일이신가 보다. 그럼 수고해요.
우리가 이야기 나눠야 할 주제에 대해서 노트에 적어봐요.
진아 씨, 진아 씨, 저 진아 씨한테만 얘기하는 건데요. 우리 집에 가. 그 친구한테 웃기지 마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laughs> 재밌지 않아요? 아 진짜, 아 진짜 진아 씨가 너무 이야기 듣고 싶다고 써가지고 제가 나도 모르게 말이 많아졌네요. 저 진아 씨 이야기도 좀.
아이씨, 개빡치네. 진아, 내가 웃겨요?
에?
귀머거리야 뭐야. 아까부터 계속 불렀는데 못 들은 척이나 하고.
아, 묻으셨구나.
부르셨구나? 어이가 없어서. 아까부터 뭐야? 사람 무시하는 것도 정도가 있지.
아니, 그게 아니고 정말 죄송합니다.
아, 교수한테 남아서 혼자 알랑방귀 낄 시간에 인성이나 바꿔요. 존나 짜증나게.
저러지 마. 야, 너 다 들리지? 다 들리면서 못 듣는 척 하지 마. 존나 짜증나게.
야, 어디 가서 배워가지고 얘기했어요.
왜 그래?
진짜 너 아까 우리 선생님한테 혼날 때 웃었잖아. 다 들리니까 웃은 거 아니야?
연약한 척 챙길 건 다 챙기고 너무 재수없다? 웃겼어? 가자.
뭐라고 하지? 발음이 특이하다고 했으니까 외국에서 살다 왔다고 하면? 외국 어디서 살다 왔다 그래? 아,
진아 씨, 진아 씨가 무시하려고 한 거 아닌 거 알아요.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내일 봐요.
저는 음티입니다. 음티?
음티입니다. 저는 음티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노래 부르는 것을 싫어합니다.
안녕하세요. 진아 씨. 진아 씨? 아, 연습 많이 하셨어요?
연습이요? 무슨...
음, 오늘 발표 연습이요.
아, 아, 네.
발표 바로 시작하죠.
저는 우울증을 앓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겪은 것이 나쁘다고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울한 성격 덕분에 제가 남을 도와주고 싶어하는 특별한 개성이 생겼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방금 제가 한 투어가 저의 비밀입니다. 저는 청각장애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밀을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제 장애를 비밀로 여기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비밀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의 비밀을 말해주세요. 저는 기꺼이 당신들의 비밀을 들어드리겠습니다. 제 두 눈을 감고서 말이죠.